자동차 ECU 매핑에서 말하는 실차맵핑, 그게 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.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선 이 영상 끝까지 꼭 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맵퍼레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실차 매핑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. 우리가 출력을 올리기 위해서 매핑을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인 실차 매핑은 실시간으로 차량에 탑승해서 매핑 값을 바꿔가면서 잡아가는 매핑 방법입니다. 내 차량에 대한 누적 데이터를 쌓아가는 데도 좋은 방법이고요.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을 로깅 데이터나 진단기를 통해서 확인해 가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의 체감지수 쪽에선 그 무엇보다도 만족감이 크다고 보여지는 매핑 방법입니다. 제가 지금껏 경험해온 내용을 토대로 오늘 실차맵핑 얘기를 해볼 건데요. 그럼 레고는 어떤 매핑 방법을 지향하는가? 저 또한 굳이 표현하자면 실차 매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위에서 언급했듯이 각 차종에 대해서 누적 데이터를 쌓아가는 방식이라 제가 모든 차를 살 수는 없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거고요. 그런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가장 낮은 단계에서부터 가장 높은 단계까지 거기에 팝콘이 어떻게 나오는지 실시간으로 매핑 작업을 하면서 함께 확인해가는 방식이죠. 그럼 제가 작업할 때 분명히 가이드라인이 필요하잖아요. 지금껏 제가 만들어내고 있는 맵 자료들의 베이스가 되는 건 사실 데이터 맵입니다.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작업할 때 데이터 맵을 깔아놓고 차량 하드웨어의 컨디션에 맞게끔 수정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처음부터 아무 자료도 없이 하게 되면 차량 트러블 발생할 가능성도 매우 커지고 불확실하기 때문이죠. 데이터 맵 자체가 하이 퍼포먼스를 지향하는 매핑은 아니지만 확실히 많이 꽂혀져서 돌아다니고 있는 맵이다 보니까 검증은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베이스를 데이터 맵으로 깔아놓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실차 매핑은 무엇보다도 mapper의 실력과 센스가 중요한 작업입니다.
누적돼 있는 자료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걸 기반으로 퍼포먼스 튜닝을 들어가는 작업이다 보니 하드웨어도 잘 알아야 되고, 또 튜닝 파츠들을 세팅했을 때 어떤 포텐셜을 끄집어낼 수 있는지 튜닝 파츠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자료 분석도 잘 해야 돼요. 흡기 하나 바꿨다고 달라지는 차량 변화에 매핑 값을 안정화시킬 수도 있어야 되고요. 최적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. 그게 바로 mapper의 일입니다. 그러니 mapper의 실력과 센스가 중요한 작업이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. 이런 얘기 아마 들어도 보셨을 거예요. 실차 매핑을 해서 처음엔 빨랐는데 가면 갈수록 느려지더라. 이 얘기의 원인은 ECU 매핑 당시 제대로 된 정보를 입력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거예요. 실린더 블록으로 들어오는 흡기 라인의 산소량과 인젝터에서 쏘고 있는 연료량, 그리고 폭발이 일어나면서 배출되는 배기가스의 압력, 이런 것들의 조합을 봤을 때 무조건적으로 수치값을 올린다고 거기에 맞춰 작동하는 건 아니니까요. 이 부분을 제가 확실히 아는 이유는 제 차량으로 수도 없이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입니다. 아무리 올려도 하드웨어 쪽에서의 움직임에 뭔가 부조화가 나면 ECU는 부조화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뭔가를 낮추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차가 처음엔 강제적으로 빠르게 달리다가 ECU 학습이 끝나고 나면 다시 출력을 내리게 되죠. 자동차 ECU가 스스로 그만큼 요즘 차는 똑똑해졌습니다. 내 차가 하드웨어 튜닝이 순정이라도 이건 마찬가지의 얘기예요. 똑같은 맵을 집어넣었다 하더라도 차마다 반응은 조금씩 달라요. 그러니 차 한 대 한 대에 맞게끔 조정을 해주는 게 그게 가장 이상적인 매핑 방법입니다. 실차 매핑으로 초반과 다르게 출력이 떨어지는 걸 느끼셨다면 현재 ECU에 들어가 있는 매핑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시면 돼요. 수정 작업을 꼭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실차 매핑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. 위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맵퍼레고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